꼬꼬는 어릴 때 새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. 지금은 닭인데도 도망가지 않냐고 궁금해들 하세요. 꼬꼬가 사람과 친밀한 이유가 뭘까 생각해 봤는데요. 화초닭 특성일 수도 있고요. 꼬꼬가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첫째로 부화해서 처음 본 저를 엄마로 각인한 것 같아요. 꼬꼬는 태어나면서부터 사람과 함께해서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낮다라고 생각합니다. 꼬꼬는 태어난 지 일 년이 넘었는데요. 그때까지 거의 사람과 함께 했었고요. 가끔 차에서만 혼자 있긴 했었습니다. 차는 천장이 낮고 바깥을 구경할 수 있어서 차 안에 있는 걸 좋아했습니다. 꼬꼬는 겨울생이라 삼, 사 개월을 집에서만 있다 보니 부리가 자연스레 길어졌어요. 병원에서는 신경을 건드릴 수 있다고 잘라주지 못했거든요. 꼬꼬가 밀웜을 여덟 번 만에 먹는 걸 보고 어떻게든 해결해 줘야 되겠더라고요. 부리를 다듬어 주려고 해도 그 마찰력으로 인해서 두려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잘라줄 수밖에 없었고요. 이걸로 잘라줬어요. 부리가 짧아지니 먹기가 한결 수월해졌고요. 꼬꼬가 옥수수를 좋아하는데 먹고 나면 부리에 끈적한 게 남아있어요. 그걸 씻어주면 기분 좋아해요. 꼬꼬는 형제자매가 없지만 사람의 도움으로 살아간다는 걸 알아서 사람에게 친화적이에요.